어제부터 통화스와프 관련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 미국이 우리나라의 통화스와프 제의를 거절했나 봐요. 근데 달러 약세를 바라고 있는 트럼프 정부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제안 아닐까요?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알 수 없지만 단기적으로는 시장에 달러 유동성이 생겨서 달러 약세를 견인할 수도 있을 텐데 말이에요.
우선은 통화스와프는 대통령에게 권한이 없어. 물론 전혀 개입하지 않는다는 건 아니지만 통화스와프에 관한 권한은 중앙은행, 즉 연준에게 있거든. 국가와 국가 간의 계약이 아니라 은행 간의 계약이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야. 당연하겠지만 정부의 의지가 가장 중요하긴 하지. 그런 의미에서 나도 연준이라고 안 하고 미국이라고 얘기할게. 미국이 통화스와프를 거절한 이유는 명확하게 나온 건 없는 것 같아. 예상을 해보자면 우리는 기축통화국이 아니잖니. 다시 말해서 안정적인 시장이 아니야. 과거에 두 번 통화스와프를 해준 적이 있는데 2008년 금융위기 때와 코로나 팬데믹 때 한시적으로 체결한 적이 있지만 사실 이건 우리를 위해서 해준 게 아니고 달러의 유동성을 이유로 한시적으로 미국이 해준 거야. 미국 입장에서는 해줄 이유는 없는데 안 해줄 이유는 있다는 거지.
우리나라 외환보유액이 4,100억 달러가 좀 넘는다고 하던데 3,500억 달러면 거의 85%잖아요. 이 점을 미국도 알고 있을 텐데 왜 이런 무리한 요구를 한 걸까요? 진짜 니네 사정은 모르겠고 자국 우선주의로 갈 거야 이러는 거예요?
속내를 어떻게 알겠니? 일단은 4,163억 달러의 외환보유액이 있고 한국투자공사에 2천억 달러 정도의 자산이 있기는 해. 2천억 달러가 옛날 기사에 나왔던 걸 떠올린 금액인데 아마 지금은 그 이상 있을 거야. 물론 그렇다고 해서 무리한 요구가 아니라는 건 아니야. 아마 내 생각에는 기축통화국이 아니라는 점이 가장 큰 것 같고 아직 우리가 관세 협상에 사인을 하지 않았잖니? 협상을 유리하게 하려는 수단일 수도 있지. 그 외에도 연결 지으려면 사실 끝도 없긴 해.
미국은 통화 스와프를 체결해준다고 해도 그걸 통해서 투자 방식이라든지 이익 배분이라는 조건을 유리하게 이끌어 가려고 할 수도 있겠군요. 이 충돌이 누구에게 유리한 걸까요?
둘 다 안 좋지. 누가 더 안 좋냐를 생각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가요? 누가 더 안 좋은데요?
글쎄, 이건 사람들마다 해석이 제각각일 거야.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더 안 좋을 거라고 생각해. 다 아는 사실이지만 우리는 수출주도 중심이야. 수출을 해야 하는데 우리가 수출하는 국가별 비중을 보면 중국이 19.5%로 가장 높고 그 다음이 18.7%로 미국이야. 중국은 경기가 요즘 안 좋은 건 잘 알고 있지. 이 두 국가를 제외하면 그나마 큰 시장이 EU 국가들인데 여기도 요즘 우크라이나 전쟁과 재정 적자로 어렵다고 하잖아. 자, 봐라. 미국의 수출이 어렵게 되면 다각화를 해야 하는데 마땅한 곳이 없어. 미국은 기축통화국이기도 하고 전 세계 패권 국가로서의 지위가 있어서 큰 위기가 와도 회복할 체력이 있지.
달러의 힘이 정말 무섭네요. 억울하고 비통해요. 저렇게 막무가내로 주먹을 휘두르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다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미국도 안전하지는 않아. 현재 브릭스 국가들을 중심으로 달러 중심에서 벗어나려는 움직임도 있고, 무엇보다도 현재 미국 채권 시장이 수익성과 리스크가 혼재돼 있다고 보여지거든. 일부 사례에서는 스프레드, 즉 매수와 매도의 가격차가 커지는 경우들이 보이기도 해. 이는 유동성이 약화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도 있어. 직접적인 리스크는 미국의 정치 상황을 꼽고 싶구나. 내가 미국에 사는 건 아니지만 언론을 통해서 계속 미국 정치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있는데 진보와 보수 진영이 양분돼서 회복하기 힘들어 보일 지경이더라고.
정치적으로도 안 좋고 외교적으로도 자꾸 적을 만들고 있고 미국 상황이 정말 안 좋아 보이네요. 오늘 파월의 금리 발표가 정말 중요해 보여요. 연준 이사도 트럼프 측근으로 한 명 더 채워졌다던데 빅 컷에 대한 기대감도 늘어나지 않을까요?
이름이 스티븐 마이런이던가 뭐 그랬는데 무엇보다도 문제가 되는 건 연준의 독립성 훼손 문제겠지. 마이런 이사는 현재 백악관 소속의 국가경제자문위원장을 맡고 있어. 그리고 연준은 겸직을 법률로 막고 있기도 하거든. 그런데 이를 다 무시하고 경제자문위원장직을 유지한 채 연준 이사를 하겠다는 거잖아. 이건 연준의 독립성에 트럼프가 주먹을 날렸다고 봐. 금리를 과연 인하할까? 솔직히 나도 인하 쪽으로 보고 있긴 해. 정치적 압력이나 시장 상황으로 볼 때 안 할 수가 없어 보여. 하지만 파월은 연준의 의장으로서 연준의 독립성을 지킬 사명도 가지고 있거든. 일부 주장이긴 하지만 연준이 독립성을 지키기 위해 금리를 동결할 수도 있다는 뉘앙스의 말들이 나오기도 해.
만약 금리 인하가 아니라 동결을 하게 되면 시장이 발작할 것 같은데요.
그럴 가능성이 크지. 하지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어. 아마 금리 인하를 하게 될 거야. 각종 언론이나 전문가들, 베팅 사이트들도 금리 인하 쪽으로 압도적으로 무게가 몰려 있거든.
스티븐 마이런처럼 트럼프 측에 붙어있는 사람이 연준에 몇 명이나 있어요.
트럼프 사람이라고 하고 싶지는 않고 금리 인하를 해야 한다고 밝힌 사람은 두 명이야. 크리스토퍼 월러와 미셸 보우만이지.
나머지 사람들은 입장을 밝힌 사람이 없어요.
연준 이사는 모두 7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투표권이 있는 사람은 연준 이사회 7명과 연방준비은행의 12명의 총재 중에 뉴욕 연은 총재 1명과 나머지 11개 은행 총재 중에 4명이 돌아가면서 투표권을 가지고 돼 있어.
따라서 투표는 총 12명이 하게 돼 있지. 이 중에 인하를 지지하는 사람은 아까 언급한 2명이고 리사 쿡이나 필립 제퍼슨 같은 사람은 동결을 주장한 것으로 알고 있어. 나머지는 중립이거나 외부의 입장을 밝히지 않았을 거야.
당연히 금리 인하 쪽으로 많을 줄 알았는데 정작 금리를 결정하는 이사들은 양쪽으로 팽팽하네요. 이번에 임명된 스티븐 마이론까지 가세하면 인하 쪽은 총 3표가 되겠군요. 연준의 입장에서는 트럼프로부터 점점 영토를 점령당하는 기분이 들겠어요. 어쩌면 연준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금리를 동결하려나?
시장의 입장에서 보면 당연히 금리 인하겠지만 연준의 입장에서 또 생각해보면 어느 쪽도 쉽게 판단하기 힘들겠어.
어찌됐든 새벽에 있을 연준 발표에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겠어요. 드디어 금리 발표 날이 다가왔다. 내일 시장은 환호할 것인가, 공포에 떨 것인가, 모든 것이 파월의 입에 달렸다. 오늘 우리 시장은 거래 대금 11조, 금리 발표를 두고 약간 위축된 모양새다. 외국인과 기관은 팔고 개인이 매수 포지션이구나. 개인의 매수세는 코스닥에서 더 눈에 띄는 것 같다. 원달러 환율은 1380원, 코스피는 3413포인트에 마감했다. 9월은 미국 증시에서 하락장을 기록해왔는데 이번에는 과연 다를 수 있을 것인지 곧 있을 금리 발표에 달렸다고 생각한다. 좋든 나쁘든 우리 시장에 불똥 튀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